군인과 관련된 법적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나요? 군인과 관련된 법적 문제는 군사법원과 군 검찰 등 특별한 절차와 기관을 통해 처리되며 사건의 성격에 따라 형사사건, 군기강 위반, 복무 중 발생한 사고 등으로 나뉘게 됩니다. 일반 형사사건과 달리 군형법이나 군사법 절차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대응 방식이 다르고 피의자나 피해자 모두 군인 신분이라는 점에서 절차적 제약이 따릅니다. 특히 군사법원 재판은 신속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초기 대응이 늦으면 불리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건 발생 직후 관련 자료와 증거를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군사법 절차의 정통한 조력을 통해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군 복무 중 발생한 폭행, 성범죄, 사고 사망 사건은 피해자 권리 구제와 가해자 방어 모두 군 특수 규정이 적용되므로 이를 간과하면 방어권 행사에 큰 차질이 생깁니다. 또한 군에서 내려진 징계 처분은 장래 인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재심이나 행정소송을 통해 권리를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을 검토해야 합니다. 결국 군인 신분이라는 특수성을 고려해 맞춤형 전략을 세우는 것이 법적 분쟁에서 불리하지 않게 대응하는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